자, 안녕하세요. 씨앤아이 소비자연구소 대표 조유미입니다. 오늘 소비자 핫이슈에서는 최근에 정말 핫한 게임의 질병 코드 등재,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정말 핫하죠? 네. 네.
유재일님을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유재일 아트스튜디오 대표인데 보통 유튜버 유재일로 알려져 있죠.
네. 아니 보니까 책이나 공부하고 뭐 이랬으면 좋겠, 밖에 나가서 운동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막 컴퓨터 앞에 앉아서 막 이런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 게임을 잘 모르는 기성세대들이 보기에는 진짜 시간 버리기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이게 뭐 질병 수준이 아니냐 뭐 이런 생각 실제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네.
어쨌든 이번에 등재 관련해서는 부처 간에 여러 가지 입장 차이가 좀 있으니까 예, 그 소개를 좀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보건복지부하고 문화체육관광부가 다르죠, 입장이.
네네네.
그죠? 그냥 보건복지부가 준비 작업에 착수하겠다고. 근데 거기 표현에서 발벗고 나서는 모습이 좀 있었어.
네. 아하.
그러니까 WHO가 해봐야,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질병 등재를 다시 재검토한 게 2025년인데 왜 벌써부터 이게 되게 예민한 이슈인데 전 보건복지부가 설레발 쳤다 이렇게 봐요.
네네. 그렇죠. 그래요?
천천히 가도 되고 조심스럽게 가야 될 거를 설레발을 쳤다 이거죠.
네네.
그리고 이제 문화체육관광부는 이걸 또 산업이니까 산업으로 보는 쪽과 질병으로 보는 쪽 둘이 딱 꽝 조율도 안 된 상태에서.
네. 조율도 안 된 상태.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2022년에 회원국들한테 WHO가 결정하고 나면 2022년에 적용하게 돼 있고, 우리가 그거를 서서 받아들여서 그대로 우리나라의 질병 분류 체계를 다시 만들다 하더라도 사실 2025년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한참 뒤니까 그 사이 동안에 우리나라 현재 상황이 어떻고 또 실제로 게임에 종사하는 여러 가지 이해관계자들이 있으니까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충분히 해서 우리가 결정하겠다라고 하면 그만인 건데, 이거 넙죽 우리는 정해진 대로 하겠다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기다린 거죠.
그러니까요.
그 복지부에서는 도대체 무슨 이해관계가 있길래 그렇게 했을까 이 생각을 대부분 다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관련 부처 두 개가 꽝 부딪히니까 이럴 때 이제 또 국무총리 산하 국무조정실만 죽어라고 바쁘지.
네네.
그러니까 이게 먼저 국무조정실이 돼서 관련 부처를 해서 다 조율된 상태에서 언론에 나가야 되는데 관계 부처 출입 기자들하고 기타 등등 시민단체들 해서 먼저 터트려 놓고 정부가 뒤따라서 가는 모양이 돼버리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어제 국무조정실이 게임 민간협의체를 구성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하니 순서가 이상하고 그쵸.
네. 이상하게 된 거예요. 거기서부터 꼬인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소란은 무지하게 소란되고 하는데 알고 보면 아무것도 된 게 없는 거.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논의의 시작 단계인데 마치 모든 게 다 결정된 것처럼 돼 있는 거.
네.
이거는 저는 분명히 보건복지부 쪽과 그 담당자들한테 당신들 왜 일을 이렇게 해?
네.
라고 지적을 하고 싶은 부분이죠.
그 사실 이제 WHO가 여러 가지 그 권고를 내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권고는 사실 그야말로 권고예요.
네.
그래서 그냥 무조건 모든 국가들이 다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국의 상태에 따라서 그 권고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결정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실제로 WHO가 권고한 많은 것들 중에도 우리가 그 실제로 실행하는 데 있어서는 단계별로 차이가 있는 것들이 꽤 많아요.
네.
예, 그런데 그를 뭐 논의도 하기 전에 뭐 권고 수준에 돼 있는 거를 무조건 그것도 공식적으로 발표하기도 전이었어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예. 그때 기다렸다는 듯이 하니까 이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반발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거죠.
분명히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이럴 때는 이해관계자들이 반드시 개입돼 있지.
예. 제가 보기에는 그 복지부의 이해관계자 중에 하나가 이제 정신과, 특히 소아청소년 정신과 쪽에 이제 의사들이 있잖아요.
네.
이분들은 실제로 게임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상태에 있는 청소년들을 굉장히 많이 접하게 되죠.
그쵸.
그러면서 사람들이 게임만 조금 하고 있으면은 이 중독 아닌가 막 이런 의심을 하게 되는 그룹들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과학적으로 그 자기의 업으로도 그렇고 또 하나는 이게 하나의 또 큰 산업이 되잖아요.
산업이죠.
예, 환자들이 새로 생기고 그거를 진단하기 위한 뭐 여러 가지들이 들어오고 프로젝트도 생기고 그러면서 또 이런 산업의 어떤 뭐 일정 비용들을 또 걷어서 하나의 기금을 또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담배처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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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지금 담배세 들어오는 게 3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뭘 만들어 볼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순수하게 국민 건강이라보다는 그런 이해관계가 얽힌 뭐가 결정이 좀 있지 않았냐 이런 의심들을 대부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WHO 권고한 대로 해서 담배 같은 경우요.
예. 네.
우리나라가 권고한 대로 WHO 권고한 대로 했어요.
지금 안 지키고 있는 거 꽤 많아요. 아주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사실은 이제 WHO에서는 그 FTCT라고 해서 그 국제 협약이 있거든요. 거기 보면 담배에 관련한 모든 그 광고, 방송, 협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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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들을 전면적으로 금지하도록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그런 걸 제대로 못해서 거의 그 평가에서는 지금 꼴찌를 면치 못하고 있죠.
네. 그죠.
예.
그러니까 담배 중독에 있어서는 꼴찌인 나라가 게임 중독에 있어서는 선두에서 치고 그 이슈는 치고 나가겠다.
음. 선두주자. 예.
이건 이해관계하고 정치적 관계를 생각 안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더 반발이 큰 것 같아요.
네, 담배는 돈 거드니까 하는 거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게임 산업이 꽤 크고 유망하고 또 뭐 수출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매출 13조라고 하더라고요.
매출 13조.
네,
예. 그러면은 그거를 따라잡으려고 하는 국제 관계 속에서 이 한국의 게임 산업에 어떤 영향을 주기 위한 뭐 이런 거 때문에 또 WHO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압박하고 뭐 그랬을 가능성은 없을까?
네, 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그거에 대해서는 자빠질 때는 남이 밀어서 자빠질 때도 있지만 스스로 자빠질 때도 있다.
네. 음. 음.
예를 들면 넥슨이요.
네네.
넥슨이 매각 나오는 거 해외 세력이 개입됐나요?
네.
그냥 우리나라 국내 정치 상황에서 김정주 씨나 그냥 아, 난 이제 됐어.
음.
돈 몇 조 벌고 10조 정도 매각 뭐 얘기를 하던데 그렇게 매각할 세력은 없다고 뭐 중국 텐센트 얘기 나오고 뭐 그러다가 쑥 들어가고 있는데 그럼 다들 이거에 대해서 그냥 애정이 없잖아요.
음. 네네. 음. 음.
게임 회사를 창업한 사람들, 내 회사다, 내 천직이다, 죽을 때까지 이 회사를 운영하고 게임의 다음번의 비전, 제가 요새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게임 업계도요 후발주자 안 키우거든요.
네. 네네. 음.
젊은 사람들, 다시 지금 사람들이 부자 된 것처럼 젊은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예.
옛날엔 자기들이 게임을 개발했는데 이제는 게임 개발사들을 퍼블리싱하면서 거기서 수수료 먹으면서 니들이 고생하면서 계속, 그쵸, 하청구조가 돼버렸죠.
예. 하청 구조처럼. 아, 어.
하청구조가 돼서 자기네들이 그 하청구조가 있었으면 지금같이 떴겠냐고요.
음.
넥슨이건 NC건.
네.
게임 회사들이요, 개발팀 자체가 거의 유명무실화 되는 거예요.
네네.
게임 회사에서 제일 힘을 쓰는 부서가 재무팀이 되다니. 개발팀이 아닌 재무팀.
개발팀이 아니고. 그러니까 정말 엑기스가 되는 경쟁에 있는 우리만의 컨텐츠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오히려 쭈그러들고, 예.
네. 네.
그리고 그걸 활용하는 마케팅이나 뭐 이런 자금 운영 이런 쪽만 계속 커지면서 게임 산업 전체가 커져 보이지만 실제로 경쟁에 있는 핵심은 오히려 취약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네요.
그리고 이제 게임 업계 핫 이슈가 무슨 게임을 새로 출시했다, 뭘 했다 이런 게 아니라 어디가 어디랑 M&A를 한다, 투자를 받았다.
네. 네.
그러니까 경영진들 머릿속에 투자와 M&A, 한몫 잡기 이런 거로 하고 새로운 게임, 더 재밌는 거, 리그 오브 레전드가 떴네, 우리도 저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다음 버전에서 더 재밌는 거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연구는 물 건너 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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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게 그러면 결국 국내에서 사실은 게임과 관련해서 그 어떤 그러니까 중독의 상태에 관련된 이슈들이 몇 차례 있었잖아요.
응.
예를 들면 부부가 애를 안 돌보고 게임만 하다가 뭐 일이 났다든지 이런 일도 있었고, 특히 이제 여성계 쪽에서 게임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많이 있었고, 이런 게임 자체가 건전한 문화로서 자리 잡지 못한 그 결과물이 결국 게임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긍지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그 산업의 이렇게 핵심을 키워나가는 이런 거에 좀 덜하게 하는 뭐 이런 요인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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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산업이 30%를 성장할 때 인건비는 마이너스 5%를 했어요.
네.
게임 산업이 커도 종사자는 혜택을 못 누리는 거죠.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캐시템이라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확률형 아이템.
음.
그러니까 한국 게임 업체가 욕을 들어도 싼 구석이 있지요.
네.
그런데 근데 그런 구조 속에서 몇몇을 이렇게 규제해야 될 필요는 있지만 이걸 전병적으로 게이머들까지 내가 이게 중독이야?
음, 음. 네. 음,
그리고 그거에 있어서의 중독 코드를 게임 일반적인 다른 중독들도 있는데 더 광의의 중독이라고 하지 않고 게임만 딱 집어서 이건 특수하다라고 규정을 해야 되는 건 대단히 이것 또한 비즈니스의 냄새가 간다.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사실 중독 자체는 질병이 맞아요.
네.
사실은 중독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마약, 뭐 알코올, 뭐 담배도 중독이고 섹스 중독도 있어요.
네.
지금 서양에서는 미국 같은 데서 섹스 중독을 굉장히 중한 그 질병의 한 유형으로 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다양하게 있는데 결국 중독의 증상이 나타나려면은 갈망, 그 다음에 어떤 내성 하면은 점점 점점 센 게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더 시간을 늘려야 되고, 그 다음에 끊었을 때 금단 증상, 이런 식으로 중독을 정의하는 일종의 증상들이 있는 건데, 그거를 명확하게 해서 아, 중독은 이런 거야.
네. 네.
그리고 중독은 이런 상태 됐을 때는 질병이야 라고 하는 걸 먼저 하는 게 아니라 게임을 타겟팅 해가지고, 그래서 심지어는 게임이 중독이다, 게임이 질병이다, 이런 식의 표현까지 막 써버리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이 세상에 세상 뭐 중독 없는 게 어딨어요? 드라마도 중독 있고 쇼핑 중독도 있고 중독이 무지 많은데, 그러니까 실제로 복지부가 해야 되는 중독이라고 하는 명확한 질병적 상태에 대한 개념 정의나 이걸 평가할 수 있는 어떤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걸 명확히 해놓는 작업이 우선인데, 그거는 안 하고 게임을 타겟팅 해가지고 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문제로 지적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논의를 시작하는 단계인데 그 게이머들이나 다들 어떤 불안감을 느낀 거냐면 보건복지부에서 WHO의 권고안을 받아서 기준과 기타 등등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다라는 신중한 자세를 보였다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어요.
네네. 음. 음. 저도 100% 동의합니다. 네네.
이건 신중한 자세가 아니라 얼싸 좋다?
음.
우리 먹을거리 생겼네?
네.
이것저것 법안 만들고 여성계랑 같이 해서, 그러니까 태도에서 느껴지는, 애터튜드에서 느껴지는 코드가 일을 하는 자세가 아니라 이걸 통해서 일을 벌이려고 하는 자세였어요.
음. 음. 음.
연구를 하는 자세가 아니라.
네. 예, 예, 예. 그렇죠.
응?
그 사실은 그리고 WHO가 등재돼서 아까 시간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논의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사실 갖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급하게 뭐 이렇게 아예 규정을 내려버리고 갈 이유가 없는 거였는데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실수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렇죠. 이거는 결국 갈등에서 누구를 찍어 누르는 방향으로 가는, 그러니까 진짜 게임이 중독돼서 해결돼야 될 사람들한테 효과적으로 국가 예산이 투여되고 규제가 만들어져서 정리정돈되는 게 아니라 일명 이제 광역업으로, 게임 용어로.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무차별 난사죠.
음.
내가 기분이 나빠.
네.
기준이 낮으면 질병이란 건 만들어진 질병일 수도 있는 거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정상적인 범주 안에 있는데도 게임을 좀 한다는 이유로 또 이상한 사람 취급이 되는 상황, 이런 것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저는 그런 거예요.
음.
학생 종합, 학종부에다가, 학종에다가 이게 기록에 등재된다거나.
음. 그런 일은 설마 없겠죠.
그리고 이제 병역 같을 때, 질병 코드로 분류됐으면 병역 같을 때 이 질병 코드가 그럼 병역에서 몇 급의 영향을 줄 거라든가, 질병 코드로 만들었을 때는 기록에 다 남잖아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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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 복잡한 게 굉장히 많은데 너무 섣부르게 사실 근데 맨날 그 환자만 보고 있던 그룹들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중증의 환자들만 계속 보고 있던 그룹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 병이지 이런 생각을 그냥 단순하게 해버릴 수가 있는 건데 거기 말만 듣고 너무 그냥 쉽게 이렇게 판단해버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복지부 차원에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되게 재밌는 게 WHO라고 한다고 해도 WHO 관련돼서 이제 논문이 있잖아요.
예. 예. 음. 네네.
이 논문 편수 이거는 This is Game에서 내놓은 자료잖아요. 이거는 제가 얘기할까요?
네네.
네네, 예, 얘기해 주시죠. 예, 논문 편수.
대표님이 제가 얘기할까요?
네.
논문을 제일 많이 발표한 데가 이제 National Natural Science Foundation of China, 여기서 50편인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다 영어로 나누고요.
네.
1위가 중국 50편, 근데 2위 기관이 한국, 대한민국 35편, 3위 기관이 대한민국 23편, 4위가 대한민국 17편, 5위가 타이완 16편, 그리고 6위가 미국 14편, 그다음에 7위가 또 대한민국 12편, 그리고 타이완 11편, 중국 10편, 영국 8편.
네.
한국이 압도적으로 이 게임 중독 관련된 논문을 발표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압도적으로 많죠. 예. 지난 5년 동안에 가장 많은 논문을 낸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네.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 미국.
우리나라인 거죠. 이게 이렇게 하니까 마치 우리가 중국하고 미국하고 대등한 나라처럼 보이지만 인구수로만 생각을 해도, 아니 인구 5천만인 나라에서 논문을 발표하는 게 수가 인구 15억짜리와 인구 3억짜리 나라를 압도를 한다라는 게 이게 얼마나 우스운 얘기냐고요.
네. 네. 예. 예.
응?
그러니까 사실 중독의 관점에서 굉장히 그동안 이 그룹 자체가 열심히 연구하고 계속 그 케이스들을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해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WHO에다가 펌프질한 것도 한국이란 얘기죠.
예. 그렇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장 많은 사실 논문을 낸 거를 그거를 참고해서 WHO는 전문가들이 모여서 그걸 결정하는 거니까.
논문을 내고. 네.
게임에 대한 그 질병 등재를 결정하는 WHO 논의 과정도 굉장히 이례적으로 짧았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이게 이렇게 짧은 기간에 그거를 다양한 여러 가지의 논의가 좀 충분하게 필요한 부분인데 그런 거 없이 이렇게 뭐 결정할 필요가 있냐 이런 내부 목소리도 많이 있었더라고요.
네.
그리고 WHO는 기본적으로 질병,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그 생활 요소들을 질병의 한 요인으로 보는 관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예를 들면 1급 발암물질에 야간 근로 이런 게 1급, 예.
네. 그 야간 근로.
그다음에 무슨 뭐 붉은 고기 우리 많이 먹잖아요.
네. 네. 네.
붉은 그런 거 뭐 발암물질로 다 규정하고, 그리고 예전에 독신하고 동성애를 그 장애인으로 구분하려고 하는 시도도 있었어요.
아이고야. 네. 아이고. 옛날에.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생활 정상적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생활 패턴들을 질병의 한 영역으로 보려는 경향, 이런 것들이 WHO에서 일정 정도 있다, 이런 지적도 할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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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그런 거에서 그런 것도요.
네.
충분히 논의가 돼서 결론이 나고, 그리고 이제 주기적으로 재검토하고 이런 건 그냥 합리적 과정이라고 봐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거는 게임 중독과 관련돼서 벌어지는 거는 그런 맥락에서 차분한 논의가 아니라는 거죠.
네. 네, 네, 예.
네.
자, 오늘 이제 게임 이용 장애라는 이제 별칭을 WHO가 정했는데요.
네. 네.
Gaming disorder 이렇게 영어로 얘기하고 있는 건데, 그걸 이제 질병 등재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고, 또 우리 정부에서는 지금 부처 간에 약간 논란이 있어서 그 얘기를 다뤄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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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중독 증상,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생활을 조절하지 못하고 금단 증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유발하는 이 상태는 어쨌든 중독이 맞습니다. 그래서 중독 상태까지 가지 않도록 자기의 모든 것들을 조절해가는 능력을 키워가는 게 분명히 필요한 건데, 게임이 곧 질병, 게임하는 것은 곧 중독, 이런 식의 단순화된 논리, 그 다음에 부처 간의 이해를 중심으로 국민 건강이 아니라 이해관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충분한 논의도 없이 급하게 뭔가를 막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런 정부 부처의 자세 이런 것들은 정말 고쳐져야 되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일단은 시간이 있는 겁니다. 아직 2022년에 회원국들한테 그거를 적용하도록 하고 있는 거고 우리 정부가 그걸 받아들인 건 2025년이니까 아직 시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네. 네.
그 사이 동안에 부처 간 또 이해관계자 또 실제로 게임의 산업의 가능성이라든가 게임에 임하는 여러 가지 사람들에 대한 것들도 연구를 좀 더 풍부하게 해서 진행을 해갔으면 좋겠어요.
아니, 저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니까 우리가 뭐 문화산업 얘기할 때, 문화 수출 이렇게 얘기할 때 뭐 BTS 영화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그 모든 걸 다 합쳐도 우리나라에서 문화 콘텐츠 수출의 55%가 게임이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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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네.
압도적이다.
음.
산업 규모에 있어서 이 압도적으로 구박을 당하면서도 나름 잘하고 있는 이 산업 자체의 기반 자체를 허무는 그런 위험한 짓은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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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더 심사숙고해서 논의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음. 그 아까 지적하신 대로 게임 산업계 자체에서도 스스로 핵심적인 어떤 기술 역량들을 계속 높이고 그리고 그 게임을 이용하는 청년들, 젊은이들 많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고려한 여러 가지 장치들을 자발적으로 좀 많이 하는 노력도
네. 많아요. 강제해야 될 부분도 많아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재밌는 이야기 많이 나눠서 너무 고맙습니다.